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 시편 삼십 편에서 삼십삼 편까지의 말씀과 역대하 일 장에서 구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역대하는 솔로몬 왕으로부터 시작하여 이후 분열된 유다 왕국의 종말까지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드린 봉헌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기도에 대하여 응답하시는 칠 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역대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하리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 예배를 드리며 간구하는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내 기도를 듣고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시면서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사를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다만 이 언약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그렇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말년에 타락하여 결국 이 약속은 폐기되고 솔로몬 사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두동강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직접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모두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면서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행하며 살며 기도에 더욱 힘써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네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갈 길을 가르쳐 주시며 주목하여 훈계해 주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하는 솔로몬 왕의 기도를 기쁘게 들어주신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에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약속하신 하나님, 손으로 만든 성전의 한계를 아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부활 승천하여 성령으로 오셔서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오늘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몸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임을 알았사오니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우리 몸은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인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임을 알고 늘 말씀과 기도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